한동훈의 가장 인생에 있어서 결정적인 패착은 내란 때 그 다음 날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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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 그다음 날이죠.
그래.
딱 그 내란 어찌됐든 비상계엄 해제 결의를 통과를 시키는데 자기도 어쨌든 일정 부분 서포트를 한 거
음.
음.
아닙니까?
음.
그러면 그때 확실하게 선을 그었어요.
어.
그렇죠. 기회가 여러 번 있었어요.
확실하게 선을 긋고 만약에 그때 한동훈이 아이 그 검사 시절 때 법무부 장관 때 얼마나 제 기준으로 봤을 때 못된 짓을 많이 했는가 이런 건 일단 논외로 하고 그때 그러면 당분간은 이 내란은 자기는 말도 안 된다고
네. 네. 음. 일단 사퇴하고 네. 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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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각하고 이 내란 종식을 위해서는 국힘이 만약에 내란에 윤석열에 협조한다?
네. 음.
내가 지금 여기 소속돼 있지만 난 여기는 인정할 수 없다.
음음음. 음.
그 내란에 반대하는 모든 정치 세력과
음.
다 모여라.
시민사회와 나 연대하겠다.
어. 어.
만약에 그 입장이라도 표명을 했잖아.
아유.
그럼 지금
지금 많이 달라졌지.
어.
맞아요.
근데 그게 안 돌아가.
우물쭈 우물쭈물 우물쭈물 '어 이렇게 할까? 이렇게 어떻게 어떻게 하는 게 나한테 이득이지?'
시민들하고 그때 민주당 의원들이 살려줬더니.
음. 살려줬더니만.
그래놓고 지금 와서는 자기가 계엄을 막았대.
어. 지랄.